미국이 가장 강력한 환경 규제안을 발표하며 다시 한번 자동차 시장의 야망을 드러냈습니다. 가장 강력한 탄소 배출 규제안을 발표하면서 자동차 부분에서 글로벌 주도권을 잡고 전기차 시장을 선점해 나가겠다는 목표인 셈입니다. 미국은 전기차에 막대한 보조금을 지원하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이어 온실가스 배출량 통제를 위한 전기차 판매 확대 전략에 따라 자동차뿐만 아니라 충전소와 전기차 부품 등 생태계의 근본적인 변화를 주도해 나가겠다는 결심입니다. 바이든 정부는 전기차와 반도체를 국가안보 문제로 보고 대규모 투자를 추진하고 있고 보조금과 세액공제로 공장을 유치하고 미국 내 생산 비중 확대를 통해 일자리 창출에 나설 계획입니다. 다만 시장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전기차 충전소입니다. 미국은 이천이십일 년 인프라법을 통해 칠십오억 달러를 투자해 약 오십만 개의 전기차 충전 네트워크를 구축하기로 했지만 에스앤피 글로벌은 리포트를 통해 수백만 개가 더 필요하다고 꼬집기도 했습니다. 완성차 업체들의 설비도 전기차를 수백만 대 더 생산하기에는 아직 부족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유행 이후 배터리, 반도체 등 주요 부품의 공급망 불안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 주도권을 잡기 위해 무리한 목표를 설정했다는 의미입니다. 한국 자동차 업계에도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지난해 미국에서 현대차그룹의 순수전기차 판매량은 일 년 새 백구십육 퍼센트 늘었습니다. 가파른 성장세에다 긍정적인 정책까지 더해졌지만 걱정스러운 부분은 미국 내에서 아직 전기차를 생산할 준비가 되지 않은 점입니다. 현대차그룹은 내년 시월에 미국 조지아 전기차 공장을 연산 삼십만 대 규모로 조기 완공한 뒤 이듬해 추가 증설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조지아 공장이 완공되기 전까지 미국에서 상업용 차량 판매 부분에서만 보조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치열해지는 경쟁도 문제입니다. 최근 테슬라는 차종별로 이에서 육 퍼센트 가격을 추가로 인하했습니다. 현대차도 가격 경쟁력의 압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배터리 업체와 전기차 충전기 업체에는 기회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한국 업체들은 북미 지역에서 제조 기반이 있는 완성차 업체와 협력을 강화하며 생산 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미국 전기차 보급 확대 추세는 전기차 충전기 제조업체 에스케이시그넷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에스케이시그넷은 미국 텍사스주 플레이노시 공장에서 올 이 분기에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이상 초급속 충전기 생산을 시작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